음.
여러분, 순양순양! 오늘 먹을 음식은 연어회입니다. 연어회랑 무순 바다포도, 생고추냉이, 정양파, 그냥 양파, 날치알, horseradish 소스, 초고추장, 염교, 마늘이랑 청양고추, 여기는 연어 초밥 위에 생고추냉이 올린 거고요. 여기 간장. 자, 먹겠습니다. 준 맛있겠지? 아, 연어 너무 좋아. 음, 음, 맛있어. 음.
음. <laughs> 너무 맛있는데?
<laughs> 대왕초밥, 왕전 대왕초밥입니다. 음.
연어는 얇게 하는 것보다 이렇게 큼지막하게 해서 입 터지게 먹으면 식감도 좋고 연어 맛도 가득해서 존맛탱입니다. 음.
오늘은 이렇게 먹었는데요. 연어는 사랑입니다. 연어는 사랑이지. 그렇습니다. 그럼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. 안녕!